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Eochapy와 다른 그림 찾기입니다.
Mochaja의 다른 그림 찾기예요.
어차피 구독 안 누르실 거 알고 있으니까 대신 좋아요만 눌러주세요. 첫 번째 문제입니다.
다른 곳 네 군데를 찾아주세요.
어때요? 와이프가 좋아할까요?
와, 너무 잘 어울리세요, 손님. 이제 아내분 것도 하나 골라드릴게요.
육십 초 남았어요. 삼십 초 남았어요. 준비된 시간이 끝났어요. 다른 곳은 어디일까요?
좌뇌 능력 상승.
두 번째 문제입니다.
오랜만에 대청소했더니 기분이 날아갈 것 같네.
육십 초 남았어요. 삼십 초 남았어요.
준비된 시간이 끝났어요. 다른 곳은 어디일까요? 두뇌 능력 상승. 세 번째 문제입니다.
또 만났네요. 설마 그 사이 구독 취소한 건 아니죠? 실례지만 확인 좀 해볼게요. 폰 내놔.
자세히 보아야 보입니다.
육십 초 남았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구십 초가 벌써 끝났네요. 다른 곳은 어디일까요?
집중력 상승.
네 번째 문제입니다.
자, 교체 준비하자.
네, 이제 분위기를 바꿔놔야 해. 그래, 해보자.
육십 초 남았어요.
삼십 초 남았어요. 준비된 시간이 끝났어요. 다른 곳은 어디일까요? 관찰력 상승. 마지막 문제입니다.
뭐라고? 사 번 문제까지 다 찾았다고? 전혀 그럴 리가 없잖아. 뻥치지 마.
아직 육십 초나 있어요. 이제 삼십 초 남았어요. 다 찾으셨나요? 다른 곳은 어디였을까요?
치매 예방 끝! 다섯 문제가 모두 끝났어요. 재밌게 찾아보셨나요? 정확한 관찰과 집중은 두뇌 건강에 도움이 되니 꼭 구독 누르시고 저희와 백 세까지 함께해요. 아, 참, 참. 얼마나 맞췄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그게 그렇게 힘이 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.